안녕하십니까, PD 데릭입니다. 예, 피프티피프티 사태 또 새로운 소식 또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예 뒤통령 이진호 씨 채널에 또 피프티피프티 앨범에 관해서 또 비하인드 또 뉴스가 나왔습니다. 예, 결국에는 또 이렇게 결국에는 끝까지 또 회사를 망가뜨리려고 이렇게 또 사단을 또 일으켜 버렸네요. 예, 어처구니가 없고 또 굉장히 또 혈압이 오르는 그런 내용이고, 앨범 나온 뒤로 또 여러 가지 뭐 말들이 되게 많았죠. 그리고 지금 오늘 있었던 이 뉴스 때문에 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갤러리나 또 네티즌들이 흥분하고 또 엄청난 지금 비난과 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다들 아실 거예요. 이제 피프티피프티 앨범이 전 미국 지역에 출시가 되었는데, 워너사 직배로 이렇게 미국에 출시가 되었는데, 아이돌 앨범 같지 않게 이렇게 종이 재질로 다이어리처럼 뭐 별 색깔도 컬러도 아니고 종이로 그냥 다이어리 같은 공책 같은 이런 사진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주황색의 흑백 사진을 그냥 이렇게 넣고요. 어떻게 하면은 그 단가를 가장 줄일 수 있을까 이렇게 해가지고 색깔 처리도 뭐 2색 3색으로 그냥 한 것 같아요. 2색 3색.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뭐 이걸 다이어리로 쓰라고 하는 건지 연습장으로 쓰라고 만들어 놓은 건지 알 수 없는 이런 디자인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이게 아이돌 앨범이라고 할 수 없는 그런 앨범, 조악한 앨범, 이런 앨범을 만들어서 며칠 전에 이제 불매 선언, 불매 운동이 허니즈 유나이티드 해가지고 앨범이 너무 조악하고 공백이 많고 아이돌 음반 같지가 않다. 이게 지금 누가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준비했다는 듯이 앨범이 나오고 바로 이런 입장문이, 성명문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불매 운동을 하고 이 어트랙트의 모든 앨범을 다 불매를 하겠다. 천 몇백 명이 이렇게 이제 하면서 외국에 또 순수하게 앨범을 산 그런 KPOP 팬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외국 그 아이들도 피프티피프티 앨범을 이제 사가지고 너무나 황당하니까 그것을 영상으로 해가지고 올린 외국인 팬도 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내용을 저는 이 허니즈 유나이티드 이 성명문을 누가 냈는지 모르겠지만 이 내용을 미리 알고서는 준비를 해가지고 요 성명문을 낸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고, 누가 이렇게 뒤에서 조정하지 않았더라도 굉장히 그 앨범이 가격이 뭐 싼 앨범이 아닌데 그거를 받아보면은 굉장히 뒤통수 맞았다, 이 앨범에서도 뒤통수 맞았다, 이런 생각이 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 앨범이 이제 제가 엊그저께 영상에서도 이게 누가 이렇게 앨범을 디자인하고 아이돌 앨범 같지 않게 이렇게 누가 디자인했나, 이제 BIILBOARD에 올라가고 그 앨범이 이제 전체 계약 조건에 있으니까 그 앨범을 이제 디자인하는 것을 용역업체 더기버스 측에서 다 맡아서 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디자인에 대해서 이제 전홍준 대표님과 대화를 하는데 지금까지 디자인과는 완전히 다른 완벽하게 새로운 디자인이 될 것이다. 예, 완벽하게 새로운 디자인이 됐죠. 완전 뒤통수 치는 디자인이 됐고 해외 일류 디자이너를 섭외해 놓은 상황이다. 이것도 거짓말이죠. 좀 혈압이 막 계속 오르는데, 야, 끝까지 이렇게 영업방해를 하고, 예, 끝까지 이렇게 사람을 속이고, 야, 진짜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참. 예, 그래서 이제 전홍준 대표님이 앨범 시안을 나오는 대로 내게 공유해 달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제 당연하죠. 예, 잘 나올 거예요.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허접한 디자인을 속이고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차피 이제 4월 달이라고 하잖아요. 이때 계획은 안 씨와 모든 범죄 의혹이 있는 범죄 단체라고 볼 수가 있죠. 예, 이 일당들은 이제 이미 템퍼링을 해가지고 빠져나올 그런 상황이니까 앨범을 출시를 못할 것이다. 예, 출시를 못할 거니까 대충 앨범을 그냥 연습장처럼 그냥 하나 만들어 놓고 디자인했다고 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도 횡령과 또 영업방해 또 이런 부분이 되는 거죠. 예. 와, 진짜 어처구니가 없고 황당하고, 와, 많은 사람들이 진짜 또 한번 흥분하게 만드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예. 이게 엊그저께 영상에서도 제가 이거 더기버스 측에서 용역업체에서 다 디자인한 거 아니냐, 어떻게 이렇게 나올 수가 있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는데 결국에는 맞았습니다. 예. 결국은 미루다 미루다 이제 워너에서는 이 앨범을 빨리 이제 선적하고 미국에 보내야 되는 상황이어서 전홍준 대표님은 이렇게 할 수는 없다. 시간을 좀 달라. 다시 디자인을 새로 작업해서 새로 보내겠다. 근데 시간이 없다라고 하고 이제 워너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유통회사지만은 그 알 수 없는, 예, 집단이기 때문에 이렇게 냉정하게 이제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시간을 달라고 했는데 세 차례나 걸쳐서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세 차례나 다시 해야 된다, 다시 해야 된다, 다시 해야 된다. 근데 안 된다고, 선적일이 있어가지고 안 된다고 이렇게 워너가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조악한, 예, 종이로 된 그냥 다이어리 같은, 예, 다이어리도 아니죠. 그냥 빈 여백이 있는 이런 디자인이고, 보면은 이거 뭐 몇천 장, 뭐 몇만 장 찍는 것도 아니고 15만 장을 찍으려면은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죠. 예, 그 사진을 디자인을 다 페이지로 만들어서 그걸 책자로 인쇄를 해가지고 15만 장을 또 패키지로 다 만든다는 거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시간이 나중에 이제 알게 됐을 때는 인수인계 받고 알게 됐을 때는 참 문제가 이렇게 됐던 것 같고, 또 워너 측에서도 그런 사정을 들어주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안 내게 되면은 위약금 같은 게 또 물어야 되고 또 일정이 있으니까 또 그런 상황이 되는데, 어떻게 해서든지 이거는 막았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막았어야 되고 화보집을 따로 만들어 가지고 책자를 다시 앨범을 만들었어야 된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저도 아이돌 음반을 사본 적이 없어가지고 앨범을 사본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아이돌 음반은 어떻게 요즘에 나오는지 이제 이 엘언니 TV 컴백 아이돌 앨범 언박싱하는 영상이 이렇게 있습니다. 엘언니라고 유튜버신데요. 이렇게 화보집 책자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포토카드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보통은 포토카드가 기본적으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앨범에 또 표지 또 이렇게 사진으로 다 디자인이 다 이쁘게 돼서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포토카드가 한 멤버마다 이렇게 포토카드와 사인, 그 멤버마다 이렇게 사인이 이렇게 들어간 것도 있고, 캐릭터, 그리고 브로마이드, 봉투도 약간 이제 뭐 특이하게 또 이렇게 하네요. 봉투도 독특하게 카드 형태로 만든 디자인도 있고, 이렇게 책자가 화보식으로 쭉 다 사진집으로 들어갑니다. 사진집으로 아이돌 앨범은. 그리고 CD가 무조건 들어가고요. 이렇게 이제 포토 앨범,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죠. 이런 식으로 화려합니다. 여러 가지 또 10대들이 좋아할 만한, 이렇게 이제 디자인을 이쁘게 이렇게 하고요. 포토북이라고 하죠. 포토북이 한 권 무조건 이렇게 들어가고, 이게 사진집이에요. 사진집 멤버들 한 명 한 명 다 들어가고, 또 단체 사진 저런 브로마이드 사진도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게 기본적으로 아이돌 앨범입니다. 10대들이 좋아하게 굉장히 화려하게 이렇게 앨범이 다 만들어지고 그렇게 되는데, 그 하성운 앨범과 바비킴 앨범, 스타크루 엔터 전홍준 대표님이 만들었던 앨범 보면은 굉장히 앨범이 화려하고 그 아이돌 앨범처럼 굉장히 앨범을 정성스럽게 잘 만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다른 네티즌이 이제 스타크루 엔터의 그 전에 만들었던 앨범을 이렇게 찾아보신 분이 있는데 올려놨는데, 그렇게 좀 정성 들여서 잘 만드는데, 이거는 지금 더기버스 측에서 어차피 템퍼링해서 회사가 없어질 상황이니까 그냥 어차피 앨범도 못 낼 상황이라고 생각하고 미리 짐작하고 그때 4월 달에 그냥 다이어리 같은 그냥 종이 책자를 그냥 만든 거죠. 와, 진짜 이렇게까지 사업을 망치려고 거짓말을 하고 사기를 칠 수가 있습니까? 와, 강남 경찰서는 뭐 합니까? 지금 빨리빨리 지금 일 처리를 안 하고, 지금 이거 문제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심각한 상황입니다. 진짜 보통 일이 아니고요. 예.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혈압이 오르는 그런 또 내용이 또 있었습니다. 지금 그 피프티피프티 그 공식 유튜브 채널이 이제 10만이면 실버 버튼 받고 100만이면 골드 버튼을 받는데, 아직 실버 버튼과 골드 버튼이 더기버스 측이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근데 이제 B이사가 하는 얘기가 솔직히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본인이 하청 업체고 용역 업체고 용역 계약이 끝났습니다. 왜 본청의 소유물을 본인이 왜 결정하죠? 소속사와 아티스트의 분쟁 중이시니 소속사와 아티스트하고 분쟁 중이니까 원청에다가 보내줘야죠. 그리고 그 아티스트하고 계약한 게 있어요. 아티스트하고 계약한 게 있어요. 그리고 또 아티스트하고 본 소속사하고의 분쟁에서는 관여를 안 하고 관여할 인과관계가 없다고 그때 성명문 냈잖아요. 예, 근데 왜 분쟁 중인데 본인이 왜 이거를 판단을 하고 소유하고 있는 거죠? 이거는 절도에 해당됩니다. 예, 강남 경찰서는 빨리 저 더기버스 측 가서 이 절도에 관해서도 예, 빨리 일 처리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절도 맞죠, 이거는. 예, 남의 물건을 왜 자기가 임의로 가지고 있고 그리고 소송 중이라고 자기가 맡고 가만히 가지고 있습니까? 본인이 뭐 판사입니까? 소송 끝나면은 누구한테 지급하겠다? 이거 누구 소유물이다? 본인이 판사입니까? 본인이 왜 소송의 결정에 따라서 일을 하겠다 어쩌겠다. 이거는 절도죄가 하나 또 추가가 되는 거죠. B사 본인 스스로가 소유자가 명확해진 이후 요청을 하라고 누가 무슨 권리로 그거를 본인은 가지고 있는 건데 이거 절도에 해당됩니다. 분명히. 예, 절도에 해당됩니다. 참 여러 가지 참 이 별 이 사람 인간 한번 잘못 만나가지고 여러 가지 진짜 인생 꼬이는 게 예, 이래서 사람을 잘 만나야 됩니다, 여러분. 예, 모든 일에 있어서 황당하고 참 어처구니가 없고 참 세상에 이런 일이 뭐 있을 수가 뭐 경악을 하게 됩니다. 경악을. 갤러리 지금 뭐 DC 갤러리에도 뭐 욕이 엄청나게 지금 막 올라오고 있고 이거 경찰에 뭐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제3자 고발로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여러 가지 뭐 말들이 많습니다. 지금 이렇게 되면은 본인들이 지금 무덤을 계속 파들어가고 있는 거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이런 사건은 지금 여러 가지 혐의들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판사가 더 죄질이 너무 악해서 이제 더 형량이라든지 판결에 굉장히 안 좋은 악영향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 또 황당한 뉴스 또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또 소식 있으면 또 영상 만들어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독 한 번씩 해주시고요. 편안한 밤 되시고, 예, 추석 명절 영상이든지 예, 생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귀향길 가는 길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